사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예. 준비되시면 바로 갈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유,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진 다 찍어주고 계신데 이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. 뭐 개인 SNS, 네이버, 인터파크, 뭐 인스타그램 이런 데다가 샵 2호선 세입자, 샵 스마일팀, 저희 스마일팀이거든요. 이렇게 또 태그해서 후기를 작성해주시면 우리가 추첨을 통해 갖고 하트를 눌러드린다. 많은 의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저희 공연 즐겁게 잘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그럼 지금까지 2호선 세입자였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출입문 닫겠습니다. 출입문 닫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2호선 열차.